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것도 열심과 노력이 아닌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믿는, 경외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 문제 해결을 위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 말씀으로 사람을 자신의 형상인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무엇 할 수 있냐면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지 않아도 돈은 벌 수 있습니다. 구원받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고, 구원받지 않아도 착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지 않아도 열심히 살 수 있고 성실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지 않으면 예배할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특권이 무엇이냐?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모든 응답을 쏟아부으십니다. 예배할 때 모든 저주와 재앙이 넘어갑니다. 예배할 때 하늘 보좌의 축복이 예배하는 예배자 안에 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되고 나서 가장 많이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예배입니다. 그런데 이 예배가 하나님 자녀, 구원받은 자의 특권이며 본분인데요, 이 사단이란 존재는 이것을 놓치게 합니다. 이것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예배는 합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주일이니까 교회 와서 예배는 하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예배는 하지만 말씀은 들었고 깨달았지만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과는 아주 거리가 먼 인생을 살아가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나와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흑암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하는데, 하고 있는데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예배가 사라져 있는, 분명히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있는데 그 명령이 다 잊혀져 버린, 세월이 지난 후에요, 예배가 희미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인간의 본분을 잃어버리고 왜 이렇게 인생에 낙이 없을까? 왜 이렇게 공허할까? 왜 이렇게 보는 모든 것들이 어두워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이상하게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우울할까? 이런 마음이 오는데 이게 왜 오는지 인지도 안 되도록 만들어버립니다. 난 예배도 하고 있는데, 나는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나는 왜 그럴까? 나는 왜 안 될까? 점점 인생이 왜 안 풀릴까? 이 흐름으로 가고 있다면요, 나의 예배를 다시 봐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예배 때 주시는 축복이 무엇인지, 예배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지, 이것을 진짜 믿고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지, 아니면 예배라는 행위를 반복하고 있는지, 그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런데요, 캄캄함이, 어두움이 만면을 가려가지고 내 안에 빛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도 모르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 예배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인지 다른 것을 경외하는 예배인지 인지조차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잃어버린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배가 안 되는 우리에게 예배가 되어지도록 여자의 후손을 보내셔서 뱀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아벨의 예배가 아닌 가인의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그 영적 상태 속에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늘 내 문제, 늘 내 부족한 거, 내 안 되는 거, 늘 그것 가지고 예배할 수밖에 없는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셔서 이 마귀의 일을 멸하시면서 자꾸 예배 행위로 만족하게 하고 예배의 행위로 마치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그래서 절대 진리 앞에 서지 못하게 하는 그 마귀의 일을 어떤 인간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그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셔서 인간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그 근본 문제를 십자가에 못 박고 끝내버리셨습니다. 그 예수가 지금 우리에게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됐다는 것은 이제 나는 예배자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실제 됐다는 것은요, 말씀이 들리는 것입니다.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예배 시간만 되면 분열되고, 예배 시간만 되면 자꾸 다른 생각 들고, 예배 시간만 되면 갑자기 피곤해지고, 예배 시간만 되면 이상하게 막 짜증이 나고 민감한 그 상태에 놓여 있다면요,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거를 막 어떻게 깨고 갱신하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나를 예배자로 부르셨는데 지금 이 시간 예배가 되지 않습니다. 내 영혼 속에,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늘 보좌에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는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시면서 이 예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에서 건져내시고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이정표를 주셨습니다. 미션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럼 가나안 땅을 빨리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을 하고 나오자마자 사흘길을 가자마자 무엇을 시키셨냐? 장막을 만들어라. 그리고 예배를 했습니다. 아니, 가나안 땅에 빨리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엇을 시키셨냐? 예배를 시키셨어요. 빨리 가야 애굽 사람들이 못 쫓아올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배를 시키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가나안 땅에 가봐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봐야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 그 상태를 가지고 있으면은 다시 또 애굽으로 끌려가게 되어 있으니까요. 다시 또 뭔가에 사로잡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예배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나니 하나님이 홍해를 만나게 하시고, 사실 홍해를 만난 것이 아니라 그 홍해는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공격하고 괴롭히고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삼아가지고 그 속에서 절대 빠져나오지 못하게 했던 그 운명 사주팔자의 주범이었던 그 애굽의 군대를 완전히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정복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홍해를 만나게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적을 보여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묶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고 있는 그 흑암을 끝내버리신 거예요. 그거를 바로 홍해를 만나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배를 먼저 드리게 하셨습니다. 예배를 드리니 하나님이 홍해라는 바다를 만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흑암을 단번에 끝내셨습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예배를 하면 할수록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하늘에서 먹을 것이 떨어졌습니다. 보좌의 축복이 임하였습니다. 예배할 때요, 사람이 자기 수준으로 절대 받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응답과 축복들이 몰려오는 시간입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창조주를 예배하니까요. 창조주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 시간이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예배 시간에 영적으로 하나님과 긴밀하게 소통되고 교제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할 때 기뻐하십니다. 예배할 때 행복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마음에 담아야 될 것은요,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 예배를 자꾸 드리면서 그 예배 때 힘을 얻고, 예배 때 치유가 일어나고, 예배 때 능력이 임하고, 예배 때 모든 것에서 해방받게 되고, 예배 때 참 평안을 얻게 되니까요. 예배 안 드리는 사람을 만나서 예배를 드리도록 만드는 것. 그게 전도자의 본분입니다. 너는 항상 말씀을 전파하라. 무슨 뜻입니까? 저 사람들 예배 안 하고 있으니 네가 현장 가서 예배가 되도록 저 사람도 예배자로 만들어라. 사람의 본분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으니 저 사람이 예배할 수 있도록 가르쳐라 하고 저와 여러분을 전도자로 부르신 거예요. 즉 전도자가 되려면 예배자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자의 축복을 제대로 누리는 사람은 이 맛을 봤기 때문에 현장 가서 이 맛을 못 본 사람들에게 이 맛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리켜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또 사람의 본분을 완전히 잃어버려가지고 그 영혼을 창조한 창조주를 기억하지 못해서 아무런 낙이 없다고 하고, 인생의 곤고한 일이 자꾸 몰려오고 이걸 해도 저걸 해도 늘 마음이 우울할 수밖에 없는 그 어두움 속에 캄캄함 속에 있는 영혼들에게 빛을 비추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 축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마음에 담고 너희는 항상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치기를 멈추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세상의 문제는요, 한 가지의 문제입니다. 인간이 인간의 본분을 놓친 것입니다. 즉 인간이기를 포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인간임을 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왜 그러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됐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이르렀느니라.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버렸기 때문에 언제부터요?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 이후로부터. 근데 이것을 들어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인생이 왜 이러는지, 왜 안 되는지 이유도 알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그것 가지고 처참히 무너져가는 그 현장을 살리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망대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주일 예배가 중요합니다. 이 예배 때 주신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해야 우리가 설 명절이라는 많은 가문의 사람들을 만나는 그 속에서 빛을 비추는 제자의 망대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정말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담고 그 가정으로, 가문 현장으로 들어가서 일어나 빛을 발하시는 전도자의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설 대명절은 조상을 모시고 조상을 기리며 귀신들이 역사하는, 그래서 그 귀신의 역사로 인해 가정의, 가문의 갈등과 분란이, 시기와 질투가, 저주와 재앙이 몰려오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에게 설 명절은 인간의 본분을 지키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통해 가정의, 가문의 역사하는 모든 흑암을 끝을 내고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그 모든 대물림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끝을 내고 그 속에서 해방받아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자자손손 천대까지 이르러 복의 복을 받는 그 설 명절 캠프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명절 기간 동안 마음에 담고 있었던 친인척들에게, 많은 우리 가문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비춰지는 그러한 캠프가 되도록 기도하시며 오늘 주일 예배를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받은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본분이 무엇입니까? 예배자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모든 흑암이 끝이 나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 참 평안이 누려질 수 있도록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설 명절을 통해 교도소 안에 캠프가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분들의 각 가정 가문의 캠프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처럼 구원받지 않아도 돈 벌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고 착할 수 있고 성실할 수 있고 모든 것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지 않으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자의 최고의 축복이며 특권인 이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간에 내게 역사하는 모든 애굽 군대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할 때 하늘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하시고, 예배할 때 세상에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 참평안이 역사하는 예배가